할렐루야. 음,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그 십육 절까지의 전체적인 내용을 요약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뒤에 다윗은 유다 지파의 왕이 되고 이스보셋은 마하나임에서 나머지 지파의 왕이 됩니다. 그러면서 북쪽 사울의 집과 남쪽 이 다윗의 집 사이에 오랫동안 전쟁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럴수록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증거로 먼저 다윗은 여러 아내를 두고 그 아내들을 통하여 많은 아들을 낳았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다윗의 집이 점점 융성하여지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반면에 사울의, 사울의 집은 어떻습니까? 사울의 집은 전쟁을 통해서 이스보셋을 제외하고 다 죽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집이 사울의 집을 완전히 압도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 사이에 사울의 가문에서는 심각한 갈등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그 갈등은 군대 장관으로서 모든 권력을 쥐고 있던 아브넬과 왕 이스보셋 사이의 갈등이었습니다. 이미 권력은 이스보셋이 아닌 군대 장관 아브넬이 쥐고 있었습니다. 아브넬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세운 허수아비 왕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권력을 잡은 이 아, 아, 아브넬이 사울 왕의 첩 리스바를 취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 문제 때문에 아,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행동을 비난합니다. 이스보셋의 입장에서는 아브넬이 자신의 왕권까지 빼앗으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스보셋의 비난에 아브넬은 오히려 화를 내고 적반하장 그를 위협합니다. 협박을 하죠. 이스라엘을 사울의 집에서 다윗의 집으로 옮기시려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겠다라고 자신의 감정을 노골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넬은 사울에게, 아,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당신의 손에 넘기겠다라고 말하면서 협상을 제안합니다. 언약을 맺자고 합니다. 이 아브넬의 제안에 다윗이 허락을 하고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 위한 사전 작업을 진행합니다. 먼저 자신의 첫 번째 부인이었던 미갈을 데리고 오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넬을 매개로 해서 이스보셋에게 자신의 아내인 미갈인 원래 내 아내다라고 하면서 나한테 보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요구에 결국 이스보셋과 아브넬은 받아들이고 미갈의 전 남편, 현재 미갈의 남편인 이 발디엘에게서 미갈을 빼앗아서 다윗에게 보내는 일이 벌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읽어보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다윗을 기름 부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던 그 하나님의 계획이 비록 더디지만 하나씩 하나씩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졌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고 계시다, 사울은 떠나고 다윗과 함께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그곳에는 언제나 새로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가 바로, 바로 그런 곳이 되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새로운 생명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는 공동체, 이것이 교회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허물과 죄로 죽으시, 죽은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교회를 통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계속 이어지게 하시고 계속 새 생명의 역사가 이어가도록, 이어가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을 따라서 그 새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는 새로운 생명으로 날마다 번성하여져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많은 자식을 주신 것처럼 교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회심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더하여 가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 어떻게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어떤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보다 근본적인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부흥의 모습을 살펴보면 그들이 말씀과 기도에 집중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더욱 왕성하여져 갔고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교회의 번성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과정, 과정 속에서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것이고, 하지만 그 방법이 어떤 인간적인 방법이나 세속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 다시 말하면 복음의 선포와 가르침을 통하여, 그리고 영혼을 향한 간절한 뜨거운 기도를 향하여, 기도를 통하여 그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넬 같은 헛된 욕심과 욕망과 이기심이 아니라 다윗 같은 인내와 순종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져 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어 왕으로 세우셨지만 다윗은 금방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심지어 사울이 죽은 이후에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지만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기까지는 칠 년 반이라는 시간이 또한 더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거기에 어떤 인간적인 시도나 인간적인 억지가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고 그것을 위해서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먼저 사울의 집에 분열을 일으켜서 스스로 안에서부터 무너지게 하셨습니다. 사울의 집의 분열을 위해서 다윗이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브넬과 이스보셋이 갈등을 일으키고 이스보셋이 배신한, 아, 아브넬이 배신한 것은 결국 자신들의 욕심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교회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어려움과, 아, 교회가 어려움과 고난에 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아십니다. 하지만 결코 교회가 무너지도록 그냥 놔두시지는 않으십니다. 교회 밖에 있는 대적들이 강하고 그들이 모략과 권세를 통해서 교회를 핍박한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교회의 대적자들이 비록 지금은 강할지 몰라도 그들은 분명 결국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능력 앞에 무너지고 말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이루실 역사가 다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은 당신의 교회를 끝까지 책임지고 지켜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대적들은 결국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강한 세력도 하나님 앞에서는 쇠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성도는 우리의 대적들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넬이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서 자신과 언약을 맺자고 했을 때 다윗은 자신의 첫 부인이었던 미갈을 데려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미갈은 이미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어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미갈을 요구합니다. 전대 왕이었던 사울의 사위 다윗으로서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란 나라의 왕이 되었다라는 그런 또 왕가의 정통성을 미갈을 통해서 이어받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미갈을 정말 사랑해서가 아니라 왕권의 정당성을 위해서 미갈을 필요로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다윗의 행동은 결코 의로운 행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왕권의 정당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지 다윗이 획득해서 얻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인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행하시기를 조금 더 기다렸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결국 후에 어떻게 됩니까? 미갈과 다윗의 사이는 결코 좋지 않았습니다. 서로 미워하고 갈등만 일으키는 사이가 됩니다. 다윗의 욕심과 인간적인 방법이 결국 한 가정을 파괴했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왕권과 그의 가정에도 결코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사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사랑하시고 기뻐하셔서 교회를 향하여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때마다 시마다 필요한 것들로, 필요한 사람들로 공급하여 주십니다. 그때 교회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만약 교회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어떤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을 사용한다면, 인내하지 못하고 세속적인 방법을 사용한다면 점점 교회는 사울의 집안처럼 약하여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교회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강하여질 것입니다. 날마다 새로운 생명의 역사를 이루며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한빛교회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이 다윗의 집안처럼 하나님이 함께하여 날마다 강하여져 가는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풍성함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할 수 있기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그들의 삶에서 늘 인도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왕성하여 자기를 위하여 헌신하는 주님의 왕성하여지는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으로 날마다 강하여지는 교회와 우리의 가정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사모하며 인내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악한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회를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행하시면 그들을 쇠하게 하시고 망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기까지 인내하게 하시고 늘 말씀과 기도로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에 세상적인 방법이나 인간적인 수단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대로 하나님의 시간에 성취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약속하신 풍성한 은혜를 받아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